다중채무 부분을 넘어서더라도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실제 매출이 발생될 것 같은 그런 좀 시그널들이 확실해서 2억이나 받은 건가요?
네. 내가 심사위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설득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. 그때 한 5명 정도의 심사위원들이 있어요. 그 기술들에서 굉장히 날카롭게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다 뛰어넘고 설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신용점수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. 근데 뭐 기대출도 뭐 5건 정도여가지고 그 부분이 굉장한 리스크로 작용을 해요. 본인이 자본을 가지고 뭐 퇴직금도 갖다 쓰시고 개인 대출, 집담보 대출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시제품도 만들고 뭐 영업도 하시고 하는데 사실 자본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이분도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사업계획서도 작성을 하고 그 대표님이 사업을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에 대한 어필하고 사업계획서 그다음에 그 자료들을 굉장히 많이 준비했어요. 담당자를 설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진공 청년 창업 같은 경우에는 사업계획서를 발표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저희 계획부터 나중에 매출할 것까지 그런 게 사실은 그 데이터를 다 모아가지고 발표를 다 맞춰야 되거든요. 이런 것들은 사실은 대표님하고 저희하고 한 편이 돼서 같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.
그렇죠. 연습 엄청 하셔야겠네요.
네, 뭐 말씀하시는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계속 체크를 합니다.
코칭도 해주시고.
그렇죠. 그 코칭이 돼서 내가 심사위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설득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. 그때 한 5명 정도의 심사위원들이 있어요. 그 기술들에서 굉장히 날카롭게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다 뛰어넘고 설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표님들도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.